자, 노브랜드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이 선생입니다. 자, 이번 시간 노브랜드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지금 제가 목감기가 좀 심하게 걸려서 목소리를 좀 크게 못 내는 점, 자, 그리고 나서 중간중간 제가 이렇게 기침을 좀 하더라도 좀 양해를 좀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에 앞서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시청자분들 우리 손가락 조금씩만 움직여서 요 구독하기 하고 좋아요, 자, 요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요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영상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노브랜드, 자, 1대1, 자, 1대1 무상증자의 권리락이 오늘 날짜로 해서 발생이 좀 됐습니다. 자, 노브랜드 같은 경우 제가 12월 16일 날이었죠. 자, 보시게 되면은 12월 16일자로 해서 자, 이렇게 영상을 좀 촬영해서 좀 올려드렸었는데, 자, 너무나도 좀 감사하게도 이렇게 많은 주주님들께서 영상을 좀 시청을 좀 해주셨고, 또 많은 주주님들이 제가 현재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자, 이 노브랜드 주주방 안으로 이렇게 좀 같이 좀 참여를 좀 해주셨는데, 자, 일단 오늘 같은 경우 일단 권리락이 좀 발생이 좀 되면서 자, 우리 주주님들 같은 경우 좀 혼돈이 좀 있으실 수가 있으셨을 것 같아요. 자, 왜 그러냐? 자, 어제까지는 내가 플러스였는데 오늘 날짜가 딱 바뀌고 나니까 갑자기 마이너스 막 50%, 자, 이렇게 찍혀 있다 보니까 마이너스 40%, 50% 찍혀 있다 보니까 우리 주주님들께서 좀 혼란이 좀 있으실 거라고 좀 생각을 좀 하는데, 자, 제가 지난 영상에서 좀 설명을 좀 드렸다시피 지금 주가가 무상증자가 지금 1대1이잖아요. 그쵸? 자, 지금 무상증자가 1대1로 1대1로 지금 됐기 때문에 지금 현재 주가가 지금 50%, 자, 50%만큼 조정이 된 거기 때문에 지금 시각적으로만 내 계좌에서가 막 이렇게 마이너스가 찍힌 부분인 거지, 실질적으로는 지금 신주가 상장이 되는 자, 1월 13일 날짜, 1월 13일 날짜로 해서 어제까지 지금 보유하셨던 물량만큼 1월 13일자에 추가적으로 이렇게 입고가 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부분은 실질적으로 지금 상세가 좀 되는 부분이에요. 자, 기존 제가 16일 영상에서 말씀을 좀 드렸다시피 저와 그리고 나서 저희 주주방에 계신 저희 주주님들 같은 경우 이 노브랜드 관련해서 자, 이렇게 1차 매수가 진행이 됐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제가 제 계좌로 제가 예시를 좀 같이 한번 예시를 좀 잡아드리게 되면은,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지금 제 평단이 얼마입니까? 자, 16,439원이에요. 그쵸? 그리고 나서 지금 현재 마이너스 500만원, 520만, 마이너스 대략 한 527만원 가량으로 지금 현재 기준으로 해서 자, 마이너스 한 45% 정도 지금 손실을 보고 있는 걸로 지금 찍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이거를 어떻게 계산을 좀 해야 되냐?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지금 현재 평단가 16,439원에다가 나누기 2를 하게 됐을 때 보시면은 지금 얼마예요?
8,219원이 나온단 말이야. 자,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지금 마이너스 45%가 찍혀 있지만 지금 실질적인 내 평단은 8,220원이라는 말입니다. 8,220원. 자, 지금 현재가 8,992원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시각적으로만 제가 계좌에 마이너스가 찍혀 있는 거지 실질적으로는 지금 플러스가 유지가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말이 좀 어렵죠? 자, 자세한 설명 같은 경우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노브랜드 주주방에 입장을 하시게 되면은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좀 해드리면서 제가 계산까지 같이 좀 해드리도록 하겠고, 자, 일단은 비율 자체가 자, 1대1 비율이기 때문에 주가 상승의 폭 자체가 약한 부분은 좀 사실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무상증자, 자, 이런 무상증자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런 무상증자에 맞는 매매법으로 좀 접근을 좀 하셔야 되는데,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 무상증자에 맞는 매매법은 어떤 건지 제가 지금부터 이렇게 같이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 텐데, 자, 먼저 설명드리기에 앞서서 제가 지금부터 곧 작전이 시작이 되는 자, 이런 세력주한 종목만 간략하게 소개시켜드리고 설명 이어서 드리도록 할게요. 자, 기본적으로 세력주라는 거는 예를 들어서 이 노브랜드 종목으로 예시를 좀 잡아드리면은, 세력주라는 거는 이렇게 주가가 막 상승하고 있을 때, 자, 이런 구간에서 추격 매수로 진입하시면은 어떻게 됩니까? 계좌 녹아내립니다. 자, 세력주라는 거는 주가가 상승하기 전 구간이 지금과 같은 이런 구간에서 자, 세력들과 함께 매수를 좀 진행해야지만이 기본적으로 자, 이렇게 큰 수익을 좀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세력주라는 거는 위험성이 큰 만큼 나한테 이렇게 큰 수익도 좀 줄 수가 있지만, 반대로 내가 이렇게 높은 자리에서 살 자리와 팔 자리를 구분 못하고 잘못 진입하면은 자, 이런 수익은커녕 엄청난 손실을 안겨주는 양날의 검과 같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제가 지금부터 소개시켜드릴 이 세력주 같은 경우는 세력들의 매집 기간이 무려 4년간이나 지속을 했고, 여러분들이 우려하는 그런 비상장 주식이 아닌 지금 현재 코스닥에 상장이 좀 되어 있어요. 자, 지금 현직으로 활동 중인 선수한테 들어온 정보고, 제가 이 종목을 받고 제가 직접 차트 확인하고 제가 직접 차트 분석까지 완벽하게 끝내놨습니다. 자, 이 종목 제가 매수가부터 시작해서 목표가 비중까지 싹 다 잡아놨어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변수는 좀 생길 수가 있겠지만 제가 잡아놓은 매수가 목표가 기준 예상 수익률은 정확하게 348% 나와요. 자, 그런데 이 수익률이라는 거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좀 변동이 좀 될 수 있죠. 자, 그렇지만 최소한 보수적으로 잡아도 자, 200% 이상은 무난하게 무조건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위쪽에 보시면 제가 전화번호 하나 남겨드렸습니다. 010-5653-1478번으로 자, 요렇게 세력주, 자, 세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 초대와 함께 문자로 이 해당 종목에 대한 자세한 설명과 매수 매도의 타점, 그리고 앞으로 나올 자, 이런 이슈까지 정리해놓은 자료를 먼저 발송해드리고 그 이후로는 제가 주주님들과 소통하면서 실시간으로 잡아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기본적으로 돈 받고 진행하는 거 아닙니다. 자, 얼마 남지 않은 2024년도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를 바꿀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영상 잠깐 정지하시고 위에 있는 번호 010-5653-1478번으로 자, 요렇게 세력주, 자, 세 글자만 문자 남겨주신 다음에 그냥 무조건 참여하셔서 돈만 벌고 그냥 방에서 나가시면은 끝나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노브랜드 종목 한번 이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노브랜드 같은 경우, 자, 무상증자. 자, 이 무상증자 상승. 일단 어찌됐든 간에 무상증자라는 이런 호재가 나왔는데 이 상승분, 이 호재에 인한 상승분은 사실상으로 지금까지는 존재하지가 않았어요. 자, 그리고 나서 오늘 같은 경우 권리락이 좀 발생이 됐지만 여기에 대한 이 권리락 효과까지도 지금 전혀 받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일단 오늘 날짜와 내일 날짜로 해서 자, 이 거래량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 거래량을 좀 지속적으로 좀 체크를 좀 해줘야 되겠지만 지금 같은 경우는 일단은 표면적으로 좀 보게 됐을 때 이제 오늘 또는 자, 내일 날짜로 해서 일단은 보유하고 있는 물량 100%를 먼저 정리를 할 거예요. 자, 짧게나마 이렇게 권리락 효과, 이 권리락 효과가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는 일단은 이 권리락 효과가 나오는 이 구간을 이용해서 먼저 보유 물량 전량을 먼저 수익 실현을 하고 나서 주가가 다시 한번 살짝이라도 눌려줬을 때 다시 한번 타점을 잡아서 재진입을 할 거예요. 자, 이렇게 재진입을 하는 이유 같은 경우는 먼저 짧게나마 우리가 이렇게 수익을 먼저 실현을 하고 지금 전체적인 흐름을 보시면 어때요? 자, 주가가 이렇게 하락을 하다가 지금 횡보 구간으로 접어들었다가 다시 한번 지금 이런 식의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다시 한번 주가가 상승을 하기 위한 이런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이런 구간인 만큼 자, 추가적인 이런 엄청난 상승까지도 나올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1월 13일 날짜가 되죠. 자, 1월 13일 날짜 추가적으로 제 기준으로 하게 됐을 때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총 700주를 지금 보유하고 있죠. 지금 현재 총 700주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 기준으로 제가 설명을 좀 드리게 되면은 자, 1월 13일 날짜로 해서 700주가 추가적으로 이제 제 계좌로 이렇게 입고가 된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주가가 다시 한번 눌러줬을 때 다시 한번 매수한 이 수량과 그리고 나서 1월 13일 날짜로 700주가 입고가 되는 이 부분까지 합해서 다시 한번 자, 이렇게 매도 타점을 좀 잡아가는 이런 매매 전략. 자, 이런 게 보통 통상적으로 이렇게 무상증자를 이용하는 매매법이라고 좀 보시면 되는데, 일단은 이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는 좀 어렵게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요거 한 번만 좀 따라 하셔도 좀 쉽고 좀 편안하게 이렇게 무상증자라는 이렇게 이슈를 이용해서 편하게 좀 수익을 좀 챙겨가실 수 있는 방법이에요. 자, 여기에 대한 그 매매 방법 같은 경우 이제 자세한 내용은 제가 주주방 안에서 이렇게 다시 한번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고, 자, 지금 현재 구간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뭐냐면은 우리가 지금 현재 보유하고 있는 이 보유 물량, 이 보유 물량의 매도 타점의 이런 시기를 좀 잘 잡아가야 된다. 자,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어떤 말씀이신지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제가 여기에 대한 자세한 내용들을 좀 전달을 좀 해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런 식으로 노브랜드의 매매 전략을 정리해 놓은 이 해당 자료를 모든 주주님들에게 제가 다 발송을 좀 해드리도록 할 텐데, 자, 기본적으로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이 노브랜드 관련해서 우리가 신규나 추가로 진입해야 될 매수가, 그리고 우리가 팔고 나와야 되는 목표가 잡아드렸고요. 그리고 나서 이 노브랜드가 지금 구간부터 나올 수 있는 시나리오 plan A, plan B, plan C, 제가 이렇게 세 가지 시나리오에 각각에 맞는 자, 이런 대응 전략까지 모두 같이 안쪽에 넣어드렸습니다. 자, 해당 자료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구독자분들에 한해서만 100% 무료로 제가 배포를 좀 해드리고 있고요. 자, 해당 자료 받아가시는 방법 위쪽에 보시면 전화번호 나와 있습니다. 010-5653-1478번, 아래쪽에도 전화번호 나와 있죠. 010-5653-1478번으로 노브랜드에 노라고 딱 한 글자만 문자 주시면은, 자, 먼저 제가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이 노브랜드의 주주방 입장 코드를 제가 문자 메시지로 이 해당 자료와 함께 같이 발송을 좀 해드릴 거예요. 자, 그럼 우리 주주님들은 문자로 이 자료를 먼저 확인을 하시고 난 이후에, 아, 나는 이 선생이 운영하는 이 노브랜드 주주방에 참여를 원한다 하신 주주님들 같은 경우 제가 문자로 같이 발송해드린 해당 링크 그대로 클릭하신 다음에 자, 이렇게 입장만 해주시면 되시는 겁니다. 자, 모두 아시겠죠? 자, 영상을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우리 지금 찐 시청자분들이에요. 그쵸? 자, 그래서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 매매에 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제가 직접 만든 이 해당 교육 자료를 지금부터 배포를 좀 해드리도록 할 텐데, 자, 먼저 이 교육 자료 같은 경우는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만 가지고 계시길 바랄게요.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교육자료 받아가시게 되면은 최소 못해도 10번, 최소 못해도 10번은 좀 정독을 좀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이 교육자료 같은 경우는 어떤 내용으로 좀 구성이 좀 되어 있냐. 자, 간략하게 목차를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은 첫 번째로 캔들의 기초 강의, 두 번째로 이동평균선의 기초 강의, 자, 세 번째로 거래량의 기초 강의, 네 번째 추세 패턴의 기초 강의, 자, 다섯 번째 각종 보조지표에 의해, 여섯 번째 마지막으로 HTS, MTS 설정. 자, 이렇게 좀 넣어드렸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제가 친절하게 또 이렇게 빨간색으로다가 이렇게 선물을, 자, 표기를 좀 해가지고 제가 여기다가 선물을 좀 넣어놨습니다. 자, 먼저 이쪽에 나와 있는 이 신호 검색. 자, 우리 주주님들 모두 다 알고 계시다시피 바로 뭐죠? 자, 바로 이 화살표가 되겠죠? 자, 그리고 이 화살표를 잡아주는 바로 이 검색기까지 제가 이 여섯 번째 목차에다가 선물을 좀 넣어드렸는데, 자, 먼저 이 화살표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세력들의 매집이 좀 끝나고 본격적으로 주가를 이렇게 끌어올리면서 시세를 올리기 전에 반드시 나올 수밖에 없는 무슨 구간? 자, 바로 이 물량 테스트 구간. 자, 이 물량 테스트 구간을 그렇게 좀 잡아주는 그 화살표인데, 자, 간략하게 제가 여기에 대해서 몇 종목만 좀 예시를 한번 좀 보시게 되면은, 자, 먼저 자, 갤럭시아 SM 종목이 나왔는데, 자, 이쪽에서 지금 확인되실 거예요. 자, 여기서 지금 화살표가 좀 발생이 좀 됐습니다. 자, 화살표가 좀 발생이 되고 여기서부터 매수를 좀 진행을 했다라고 하면은 지금 자, 28%의 수익을 좀 확인을 좀 할 수가 있고, 자, 그리고 나서 신성 델타테크라는 종목도 한번 보시게 되면은, 자, 바로 여기네요.
자, 여기서 지금 세력들의 물량 테스트 화살표 발생이 좀 되고 나서 여기서부터 만약에 끝까지 보유를 좀 했다라고 하면은 몇 프로입니까 이거 지금? 자, 무려 1500%, 무려 1500%의 수익을 좀 챙겨가실 수가 있고, 자, 그 외에 이렇게 많은 종목들이 좀 있는데 마지막으로 요 파워로직스 종목만 같이 한번 또 다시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은, 자, 파워로직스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은, 자, 여기서 이렇게 화살표가 좀 발생이 좀 됐어요. 그쵸? 자, 그리고 화살표가 발생이 되고 나서 몇 프로 올라갔습니까? 지금 확인 한번 해보면은 무려 179%, 자, 무려 180%에 가까운 이런 수익률. 자, 이런 수익률을 좀 달성을 좀 하실 수가 있는데, 자, 기본적으로 아까도 제가 설명을 좀 드렸다시피 이렇게 세력들의 매집이 끝나고 시세를 본격적으로 올리기 전에 반드시 나올 수밖에 없는 바로 이 물량 테스트. 자, 이 물량 테스트 구간을 잡아주는 화살표로, 자, 이렇게 화살표가 발생이 되는 종목은 많이 잡히진 않아요. 자, 그런데 만약에 이런 화살표가 이런 구간에서 꼭지에서 이렇게 꼭지에서 좀 발생이 되게 되면은 그건 진짜 완전 엉터리죠. 그쵸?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발생이 되는 화살표를 우리가 하나하나 다 찾아볼 수가 없기 때문에 이 화살표를 잡아주는 바로 이런 검색기까지 제가 자료 안에 같이 넣어드렸습니다. 자, 지금 금투세로 말이 참 많습니다. 아무리 이렇게 금투세, 아무리 이런 금투세가 좀 시행이 좀 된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이 주식이라는 거를 지속적으로 좀 해야 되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렇게 돈도 좀 벌어야 되죠. 자, 그래서 아까 보여드렸던 이 교육 자료와 함께 추가적으로 선물 두 가지까지 모두 다 이렇게 무료로 배포를 좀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 우리 주주님들의 매매에 많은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반드시 이 해당 자료는 본인들만 가지고 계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 자, 해당 자료가 다 가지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자, 위쪽에 보시면 제가 전화번호 하나 친절하게 좀 띄워드렸죠. 자, 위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지금 영상 잠깐 정지하시고 딱 두 글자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교육이라고 이렇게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게 되면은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아무런 이런 조건도 없이 한 분 한 분 순차적으로 이렇게 배포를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해당 자료 이렇게 편하게 받아가신 다음에 사용만 하시면 되시는 겁니다. 모두 아시겠죠?